안녕하세요 여러분, 임파입니다. 여러분, 추억의 메이커 니코보코를 아십니까? 요렇게 응팔에서 덕선이가 사용했을 정도로 8, 90년대 인싸들의 패션을 책임졌던 그 니코보코에서 새롭게 남성 기능성 화장품 브랜드 무를 런칭했는데요. 오랫동안 무의 제품을 다양하게 사용해보면서 이거 하나만큼은 우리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다. 이거는 정말 입문용 선비비로 아주 딱이다. 먼저 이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였는데 바로 입문용 비비크림으로 아주 딱인 제품이다. 근데 그냥 비비크림이 아니죠. 선크림 기능이 들어가 있는 선 비비크림입니다. 얘는 선크림 기능이 있으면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커버가 되는 그런 올인원 제품이라 그동안 비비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싶었지만 망설여졌던 분들이 가볍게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제품이다. 그래서 제가 거듭 입문용으로 아주 딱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먼저 패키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네이비 색상으로 남성 브랜드의 고급한 느낌으로 심플하지만 굉장히 잘 만들어졌죠? 제가 먼저 손등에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로션 바르듯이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향. 향이 그 남자 화장품 특유의 그 인위적인 강한 향 있죠? 목욕탕 향. 그런 향이 아니라 약간 오렌지 향, 그런 상큼한 향도 나고 되게 자연적인 허브향, 그런 향이 나요. 그래서 되게 상큼하면서도 fresh한, 손등에 이렇게 콩알만큼만 짜도 얼굴 전체에 다 고르게 펴바를 수가 있더라고요. 먼저 반쪽에 한번 발라볼게요. 아니 진짜 모공 커버가 대박이야. 와. 피부가 한 톤 tone up되고 모공이 싹 메꿔지니까 굉장히 피부가 깨끗해 보이죠. 제일 좋았던 점은 가볍다. 손등 테스트에서도 보셨듯이 굉장히 크림처럼 부드럽게 발렸잖아요. 이게 얼굴에 발랐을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바른 후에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 제일 좋았어요. 자, 그리고 커버력 부분. 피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르게 톤 보정이 됐어요. 그쵸? 오히려 지나치게 커버력만 좋으면 화장한 티가 나서 이제 입문자 분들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그리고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모공 커버가 대박이에요. 이렇게 코 옆이나 코를 보시면 모공 사이사이가 굉장히 잘 메꿔졌죠? 그래서 굉장히 깨끗해 보여요. 그리고 마지막 묻어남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이렇게 발랐을 때 굉장히 보송보송해요. 한번 휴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꾹 눌러서 안 묻어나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떠오르는 남성 브랜드 무와 함께한 선 비비크림 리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